삼촌이 미리 놀라지 않도록 도와줄게요. 냠냠냠냠냠. 삼촌이랑 같이 이번에는 만져보는 시간 가지고 난 후에 뱀도 만져보고 목에 걸어도 볼게요.
어, 만져보려고?
잠깐만. 안녕, 이건 내 손이야. 물면 안 돼. 짜잔, 슝. 우리 친구도 거칠거칠. 보호자님 같이 만져보셔도 되세요.
오, 같이 같이 먹어. 어때?
공주님 만져보세요. 아, 예쁘다.
이게 뭐래?
같이 만져보셔도 되세요. 아, 예쁘다. 좀 더 만져봐도 돼요? 잘했어요. 수정이.
아니, 만질 수 있어? 엄마 손. 엄마 손 따지 마.
엄마 손도 하지마. <laughs> 뱀은 무서운 거예요?
추가로 들어가는 안 그러더니 다시 그러네.